시월 이십오일 금요일 이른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일기 본문은 역대상 이십오 장입니다. 본문을 다음 두 단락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일 절 이하 칠 절 찬양대를 구성한 계보와 자손들의 임무. 둘째는 팔 절 이하 삼십일 절 찬양대의 스물네 반열. 오늘 본문에서는 다윗 왕이 성전 임무를 위해 편제한 가운데 찬양을 맡은 사람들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스라가 이런 자료들을 어떻게 입수하게 되었는지는 알 수 없으나 사무엘서나 열왕기서에서는 보지 못한 자료들입니다. 앞서 육 장에서나 십육 장에서 부분적으로 언급되기는 하였습니다. 우리는 본문에서 찬양과 관련하여 이미 익숙한 세 이름을 만나게 됩니다. 아삽, 여두둔, 헤만입니다. 일 절을 보시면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요는 이러하니라. 레위 지파 중에서 이들 집안들은 특별히 찬양과 악기 연주의 재능을 부여받은 사람들로 보입니다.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이 그의 집안들과 더불어 차례대로 언급됩니다. 먼저 아삽의 네 아들들이 언급됩니다. 이 절에 아삽의 아들들은 삭굴, 요셉, 느다냐, 아사렐라니. 이 아삽의 아들들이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아삽의 네 아들들이 각기 십이 인씩을 책임 맡아서 열두 사람씩 책임 맡아서 찬양에 있어서 각자의 책임을 감당하도록 편제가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삭굴을 보면 십 절 셋째는 삭굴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요셉은 구 절에, 느다냐는 십이 절에, 아사렐라는 십사 절에 여사렐라라는 이름으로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여두둔의 여섯 아들들과 헤만의 열네 아들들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스물네 아들들이 각각 열두 명씩 편제가 되니 도합 이백팔십팔 명이 되는 것입니다.
칠 절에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의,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이백팔십팔 명이라. 찬송을 맡은 사람들은 한편으로 재능을 타고나기도 하겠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본문에서 말한 것처럼 배워 익숙한 경우도 있겠습니다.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이백팔십팔 명이라 했습니다. 배워 익숙한 경우. 아삽의 아들들은 이 절에 말하는 것처럼 신령한 노래를 한 데 비하여 여두둔의 아들들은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삼 절이죠. 헤만의 아들들은 나팔을 부는 자들이었습니다. 오 절에 있죠. 특별히 찬양대장의 역할을 맡았던 헤만에 대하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는 존귀한 호칭을 쓰고 있습니다. 단순히 찬양하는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입니다. 앞서 구 장에서도 찬양하는 일과 관련하여 범상치 않은 표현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삼십삼 절에 또 찬송하는 자가 있으니 곧 레위 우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밤낮으로 자기 직분에 전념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더라. 이런 말씀을 읽는 신약교회 성도인 우리로서는 몇 가지를 정리하고 넘어가야 하겠습니다. 우선 이런 내용을 읽고 우리도 이런 편제로 찬양대를 구성하여야 하겠구나 하게 되면 자칫 시대착오와 대상착오를 일으키는 경우가 될 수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는 반드시 이런 편제로 하라고 기록된 것은 아닙니다. 물론 에스라가 이런 자료들을 발굴하여 역대기를 기록할 때에는 이런 모범을 따르고 싶어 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시대는 달라졌습니다. 다윗 시대는 왕정시대였으나 지금은 더 이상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신약 교회 시대입니다. 지금은 레위인이 따로 없는 시대입니다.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이 바로 찬양을 맡은 찬양대원들이요, 그들의 존재 자체가 찬양입니다.
우리는 에베소서 일 장에서 바로 그런 내용을 배웁니다. 육 절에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그리고 십이 절에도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십사 절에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신약교회 성도들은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제사장들이요, 찬양대원들입니다. 이것은 엄청난 은혜와 복입니다. 이 신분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입니다. 성도는 여기 이곳에서부터 성삼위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갑니다. 우리의 찬양은 영원 무궁토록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이 아침에도 말씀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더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